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오성첨단 소재가 강한 상승폭을 키워내줬고요. 오늘 삼 점 삼 포인트 정도에서 움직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현재 촬영 시간은 열두 시 삼십이 분 수요일이고요. 장중 이천팔십오 원을 터치한 이후에 이제 캔들상의 모습 음봉형으로 전향됐고, 예, 꼬리가 달린 도찌형 캔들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현재 이제 거래대금은 그렇게 많지 않은 모습이 한 육십억 정도대가 시장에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시가총액은 천육백억입니다. 굉장히 좀 가벼운 종목이죠. 시장에 투매가 나오지도 않고 있고요. 수급이 또 강하게 들어오지고 않고 있는 지금 눈치 싸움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상승을 했던 요인이 바로 미 대선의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폭을 연일 키워냈습니다. 지금 십일월에 트럼프 공화당 대표와 민주당 바이든 대선이 예상되고 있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포기를 했죠. 불출마를 하면서 미국 민주당의 카밀라 해리스 부통령이 후보로 지금 선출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 해리스 부통령은 마리화나 합법화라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엔 당선이 되면 이 금리 인하를 하겠다. 물론 이 달러가 약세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순환매 장세가 달러 약세에서 달러 강세 종목에서 금리 인하 관련 종목으로 수급이 몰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첨단 소재는 결국엔 이 바이든 그리고 해리슨 부통령 관련된 테마주로 부각되고 있지만 아직 선거 기간이 많이 남아 있고요. 현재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유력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다시 한풀 꺾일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대응하신 분들은 단타로 빠르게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입니다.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섣불리 매수하기 좀 어렵고 차라리 매도를 좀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성 첨단 소재의 추가적인 대응 방안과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테마 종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에 대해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건데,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력 테마주 위주로 종목들이 움직여줬습니다. 뭐 기계 로봇부터 에이아이 인공지능, 신약바이오, 전기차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이 상승 랠리가 이어졌고, 금년도 상반기 같은 경우 on-device 에이아이, 에이아이 테마주가 상반기를 좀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전해액 관련해서 엔켐이 또 상승폭을 엄청나게 키워줬죠. 자, 오늘 하반기에 우리가 좀 미리미리 좀 대응하기 위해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세력 매집 종목들을 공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대시세가 임박할 종목이고 이 강세장을 이끌어갈 주도 테마 종목군을 딱 다섯 개 정도 현재 선별해 놨습니다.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나오기 직전이고 기관, 외국인, 이 메이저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인 상승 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바닥구에 있을 때 매집을 미리미리 해놓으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안전 매수가, 그리고 적절한 구간에서 익절할 수 있는 이 목표가까지 적어놨고요. 이 보유기간과 상승 근거까지도 간단하게 요약해서 피피티 파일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뭐 추가로 내가 개인적으로 매매했다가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긴급 대응 전략이라 해서 이 보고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행여나 남들 다 수익 보고 있는데 내가 좀, 내가 산 종목은 뭐 지지부진한다든지 뭐 언제 팔아야 되는지 뭐 언제 사야 되는지 이게 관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종목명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의 핵심 데이터를 요약해서 피피티 파일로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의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기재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나는 종목 대응까지는 필요 없고 참고할 만한 이 대응 자료가 필요하다. 이 대응집에 대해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집 같은 경우엔 다양한 기술적 지표와 세력 매집 신호에 따른 상승 추세의 패턴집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열 페이지가 넘는 내용인데, 자, 이것도 상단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배포해 드릴 겁니다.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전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추후에 수요가 많아지고 인기가 많아졌을 때 정식 버전이 나왔을 때는 유료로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베타 버전이 나왔을 때 무료로 체크해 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뭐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 대시세 임박한 세력 종목들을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종목 진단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종목명 또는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려울 거 하나 없죠. 단순하게 추천주만 한번 받아보겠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 번 편하게 남겨주시면 지금부터 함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자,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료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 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